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은정 강사입니다. 네, 이번 동영상 강의에서는요, 우리 학생들이랑 어법 강의로 만나게 됐는데요. 우리 강의는 일 강부터 이십팔 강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짧은 강의라고 볼 수도 있지만 평범한 이제 우리 학생들 입장에서 보면 아마 길다라고 느끼실 거예요. 네, 하지만 한 강 한 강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하고요. 어법은 여러분들이 뭐 에이치에스케이를 준비하든 안 하든 회화를 공부하시는 분들도 반드시 한 번은 정리를 하고 가셔야 할 부분입니다. 그래서 한 강 한 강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셔야 하고요. 한 강이라도 필요 없거나 혹은 중요하지 않는 강의는 없어요. 그래서 아마 매일매일 정말 중요합니다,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얘기를 할 텐데요. 여러분 그만큼 여러분들이 중요하다고 여기시면서 이번 강의 열심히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우리 오늘 일 강 시작하게 될 텐데요. 일 강은 중국어 품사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. 어법 공부를 한다라고 하면 크게 먼저 이해되어야 할 부분이